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심리적 방어 기제에 대해서 이제 마음 공부와 연결시켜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몸과 마음이 있죠. 보통 이제 마음을 자아라고도 하는데, 이제 몸에는 몸을 방어하는 면역 체계가 있고, 그럼 그 비슷하게 마음에는 <clears throat> 내 마음을 방어하는, 내 자아를 방어하는 이제 심리적 방어 기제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두 개는 다 대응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면역체계의 관점에서 보면, 이제 면역체계가 이제 외부를 향하기도 하고 내부를 향하기도 하는데, 면역체계가 외부를 향해서 너무 과잉된 반응을 하면, 즉 들어온 어떤 항원에 대해서, 세균이나 이런 항원에 대해서 지나치게 반응을 하면 우리가 이제 소위 이야기하는 사이토카인폭풍이 일어나잖아요. 몸이 전쟁터가 되어버려서 몸이 초토화돼 버리죠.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 이제 방어 기제도 억압, 투사, 동일시, 반동 형성, 치환 등등등등, 우리의 어떤 정신이 붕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뭔가 방어 기제들이 이제 작동을 하는데, 그것이 외부를 향해서 지나치게 이제 원인을 이제 전가시킬 때는 이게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것이 남의 탓이다. 몸의 모든 것이 세상의 탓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우리는 이제 전쟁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계속 싸워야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정신의 영역이 초토화될 수가 있다. 내가 평화를 전혀 누리지 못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이번에는 몸이든 마음이든 내부를 들여다보면 면역 체계도 마찬가지인 것이 내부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면역체계가 지나치게 활성화되면, 이걸 활성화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맞는지 모르겠으나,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죠. 멀쩡한 세포들에게 문제가 있다고 그냥 지레 판단을 하고 공격해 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해도 몸이 작살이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심리적 방어 기제에다가 이렇게 갖다 비유를 하면 마찬가지로 원인 귀속을 자기 탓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이 천주교에서 이야기하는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고는 그것보다는 훨씬 병적인 상태로 모든 것을 자책을 하는 것이죠. 내가 잘못한 것이다. 이렇게 자책을 하게 되면 그것이 과잉되면 뭐가 되겠습니까? 일종의 자기 처벌이 되는 것이죠. 그럼 자기 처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우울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면역체계가 되었던 심리적 방어 기제가 되었던 그것이 외부적으로든 내부적으로든 지나치면 우리 몸과 마음은 작살이 난다, 초토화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심리적 방어 기제 안에는 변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건 이것 때문이고 저건 저것 때문이고, 요게 이제 그 외부의 원인을 돌린다기보다는 변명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부와의 그 대응에서 내가 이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었던 이유를 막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변명인데, 이것은 또 정신건강에 어떻게 해로운가 하면, 변명으로 일관된 사람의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 삶이 자기 게 아니고 남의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너는 뭐 했는데? 라고 말했을 때 나는 항상 상황에 피동적으로 반응하는 존재라고 하는 고백밖에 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평생 자기 삶은 없는 것이죠. 너의 삶은 어디에 있느냐? 라고 했을 때 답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것을 이제 스스로 소외시키는 삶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면역체계든 방어체계든 적절함, 균형, 중용을 잃어버리면 어느 쪽으로 기울든지 간에 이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피폐하게 만드는 병적인 상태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을 마음 공부와 연결시켜 봅시다. 우리가 마음 공부를 왜 할까? 또는 마음 공부 뭘 더듬어 봐야 되냐? 라고 했을 때 상당히 좋은 착안사항이 방어기제를 관찰하는 겁니다. 자신의 방어기제를 관찰하면 얻는 게 많은 게, 첫 번째는 자기 방어기제 유형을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자기 방어기제의 그 균형 잡힌 정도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 공부다 할 때는 자기 심리적 방어기제가 얼마만큼 잘 균형 잡혀 있고 좀 건강한가 하는 것들을 잘 관찰하고 잘 알아차려서 과부족이 있다면 그것의 어떤 밸런스를 맞추어가는 작업, 이것이 이제 마음 공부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몸도 마음도 면역체계도 심리적 방어기제도 조화와 균형, 그것을 찾아내야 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